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이번에는 바이넥스입니다. 업종 분석, 오늘은 코스닥입니다. 일봉 패턴상 익일, 즉 내일 상승 양봉 예상이 가능합니다. 재무표 B등급의 고평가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이브이에이가 음수입니다. 마이너스죠. 예, 투자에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재무표 이 번 역시 B등급의 고평가입니다. 기본 차트 추세 분석 첫 번째입니다. 약한 반등장을 예상하고 매수 시그널이 나오고 있습니다. 디이엠에이, 아, 디이엠에이는 약세고 엠에프아이는 매수입니다. 그래서 보합장 정도로 정리합니다. 파라시스템입니다. 약한 상승장인데요. 그 이유는 파라볼릭사가 플러스고 디엠아이도 피디알 위에 있긴 하지만 중요한 에이디엑스가 추세가 없거나 또는 약한 그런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한 상승장으로 정의합니다. 일목균형표, 일목균형표 약세, stochastic slow 강세입니다. 그래서 합치면 약한 상승장 또는 보합장으로 볼 수 있습니다. 추세 분석 여덟 개 중에 다섯 번째 볼린저 밴드 약세장입니다. 그 이유는 중심선이 우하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렌코 차트 반등입니다. Moving Average Ribbon, 이것은 그물망 차트 또는 그물 차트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예, 반등이죠. 역시계 곡선입니다. 매도 시그널입니다. 다음은 매매 시그널 다섯 개 중에 첫 번째 바차트입니다. 이십일 선이 저항선이고 약한 상승장 또는 보합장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매매 시그널 플로우 차트입니다. 보합장 정도 됩니다.
이큐 볼륨 차트입니다. 익일, 즉 내일 상승장을 예상할 수 있고 그 이유는 일봉 패턴상 그렇습니다. 다음은 다섯 개 중에 네 번째 모멘텀 시그널, 상승장 또는 상승 모멘텀이 강합니다. 피엔에프 차트, 상승 목표가가 삼만 천사백육십삼 원으로 상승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리 리스트를 보겠습니다. 업종 분석 코스닥 상승장이었고요. 재무 분석 고평가였고, 추세 분석 보합장이었고, 매매 시그널은 약한 상승장, 즉 역시 보합장이었습니다. 아, 목표가는 삼만 천오백 원인데 이것은 중기 목표고요. 그리고 궁극적 목표는 삼만 구천사백 원, 즉 전고점입니다. 뒤에 나오는 상한선은 단기 목표가입니다. 약한 상장이었고요. 하한선이 이만 이천사백 원, 상한선 이만 팔천백오십 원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공지사항입니다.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드립니다.